제발 그만 만나세요. 나이 들어 제일 필요 없는 게 친구입니다.
혹시 이 말 들으면 섭섭하신가요? 에이, 무슨 소리야? 친구가 있어야 외롭지 않고 살맛이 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나이 들수록 제일 쓸데없는 게 친구라는 사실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어떤 이유로 그렇게 생각하는지 한 사연자의 인생 경험을 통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바뀔 수도 있고 또는 더 단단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 사연은 경기도 평택에 사시는 72세 강정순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이 나이 되니 친구는 그냥 추억 속에만 두는 게 좋더이다.
정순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젊었을 땐 친구가 전부였죠. 애 키우고 살림하고 남편 돌보면서 힘들 때마다 전화 한 통 하면 달려와 주던 친구가 있었어요. 같이 수다 떨고 김장도 함께 담그고 명절 전에 마트에서 장 보는 것도 함께였죠.
여러분도 혹시 그런 친구 있으셨나요? 같이 늙어가기로 약속했던 친구. 매년 생일을 함께 챙기고 가족보다 더 가까웠던 사이. 그런데요, 어느 순간부터 그 친구가 달라졌다는 걸 느끼셨대요.
내가 아플 땐 전화를 안 해요. 병원에 입원해 있어도 퇴원한 뒤에도 전화 한 통, 안부 한마디 없더라고요. 근데 자기가 아플 땐 꼭 연락을 하죠. 그땐 또 내가 달려가 줘야 하고요.
그 말을 들으면서 저도 가슴 한구석이 찡했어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요즘 자주 연락하는 친구가 정말 마음이 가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의무감으로 이어가는 관계는 아닌가요? 정순 어르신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냥 어느 순간부터 생각했어요. 이 친구는 내가 힘들 땐 필요 없는 사람이구나. 내 시간과 정성을 쏟을 만큼 중요한 사람은 아니구나.
한 번쯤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시죠? 정순 어르신이 친구와의 관계를 정리하게 된 건 딱 한 가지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그 사건은 아주 소소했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은 너무나 컸죠.
그날은 제가 허리를 삐끗해서 며칠을 꼼짝 못하고 누워 있었어요. 마침 그 친구가 근처 병원에 간다는 얘기를 들었기에 혹시 올 수 있으면 잠깐 들러줄래? 하고 조심스럽게 연락을 했죠. 그런데 친구의 대답은 이랬습니다.
미안, 나 요즘 너무 바빠. 나중에 전화할게.
그 한마디에 마음이 툭 하고 꺾였답니다.
바쁘다는 말, 그 말에 담긴 의미를 전 알겠더라고요. 나는 이 사람에게 이제 그렇게까지 신경 쓸 존재는 아니구나.
여러분도 그런 순간 있으셨나요? 누군가에게 거절당한 느낌이 아니라 내가 이젠 중요하지 않구나 라는 감정을 느껴본 적이요. 그리고 그 순간 이후 정순 어르신은 큰 결심을 하셨습니다.
더는 먼저 연락하지 말자. 내가 찾아야 유지되는 관계는 내 인생에 필요하지 않아.
그 결심 이후 정순 어르신의 일상이 조용해졌지만 마음은 오히려 더 가벼워졌다고 하셨어요.
혼자 먹는 밥도 혼자 가는 시장도 이젠 참 편해요. 괜히 마음 쓰고 상처받는 일 없으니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관계가 소중해서 참고 이어가시겠어요? 아니면 나를 지키기 위해 관계를 끊으시겠어요? 친구와의 관계를 정리한 후 정순 어르신의 하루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처음엔 많이 허전했다고 하셨어요. 아무래도 수십 년을 함께해온 친구였으니까요. 전화기만 바라보다 하루를 보낸 적도 있고 혼잣말로 내가 너무했나 하고 마음이 흔들린 날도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 진짜 나에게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셨어요.
그동안 나는 늘 누군가를 배려했어요. 친구 기분 맞춰주고 상대가 듣고 싶어 하는 말 해주고 만나고 싶지 않은 날에도 약속 지키느라 나갔죠.
여러분도 그런 적 많으시죠? 사실은 쉬고 싶었는데 약속 깨면 서운해할까봐 억지로 나가고 대화 중에 속은 부글거리는데 겉으론 맞장구 치는 일들. 정순 어르신은 그 거짓된 에너지 소모를 완전히 끊고 나서야 비로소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고 어떻게 살아야 편한지를 알게 되었다고 해요.
요즘은요, 아침에 눈을 뜨면 내가 마시고 싶은 차를 끓여요. 예전엔 친구가 커피를 좋아해서 늘 내가 맞춰줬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 나는 커피보다 보이차가 좋더라고요.
이 작은 변화가 어르신에겐 너무 큰 행복이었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은 혹시 지금 누군가에게 맞추느라 자신의 진짜 취향 잊고 살고 계신가요? 그리고 또 하나 정순 어르신의 노년을 풍요롭게 만든 비결은 혼자의 즐거움을 발견한 것이었어요.
요즘은 동네 도서관에 자주 가요. 책 냄새 맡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정돈돼요. 누가 내 말 안 들어줘도 책 속엔 언제나 귀 기울여주는 문장이 있거든요.
이 말 참 멋지지 않나요?
정순 어르신이 친구와 멀어지고 도서관에서 책을 읽는 시간을 즐기게 된 건 하루의 일부였을 뿐이에요. 진짜 변화는 사람 대신 자연과 연결되면서 시작됐다고 하셨어요.
예전엔 약속 없으면 심심했어요. 혼자 밥 먹고 혼자 걷는 건 왠지 초라한 느낌이었죠. 근데 이젠요, 일부러 혼자 걷습니다.
어르신은 요즘 집 근처에 있는 작은 공원을 하루에 한 번 꼭 산책한다고 하세요.
나무가 바람에 흔들리는 걸 보면 괜히 내 마음도 흔들리다 가라앉아요. 이젠 계절이 바뀌는 게 보여요. 예전엔 정신없이 친구 따라다니느라 언제가 봄이고 언제가 가을인지도 몰랐는데 말이죠.
여러분은 어떠세요? 요즘 하늘 올려다보신 적 있으신가요? 바람소리, 새소리, 잎사귀 흔들리는 소리. 그 고요한 풍경이 사실은 우리가 가장 오랫동안 잊고 있던 마음의 친구인지도 모릅니다.
사람한테 너무 기대지 않으니까 상처도 덜 받고 혼자 있는 시간이 무섭지도 않아요. 오히려 그 시간이 날 단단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런 말씀도 덧붙이셨어요.
예전엔 외로움을 달래려고 사람을 만났다면 지금은 외로움을 마주하면서 내 마음을 어루만지는 법을 배우고 있어요.
이 말 정말 가슴에 오래 남죠? 여러분은 요즘 어떤 걸로 마음을 어루만지고 계신가요? 정순 어르신은 친구와 멀어진 뒤 모든 인간관계를 끊은 건 아니었어요. 그 대신 새로운 원칙을 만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예전엔요, 사람 만나면 내가 중심이 아니었어요. 늘 상대를 먼저 배려하고 그 사람 기분 살피고 내 얘기는 꾹 참고 그 사람 얘기만 들어줬죠.
하지만 이제는 다르대요.
이젠 나를 먼저 생각해요. 약속이 불편한 날엔 그냥 오늘은 힘들어요 라고 말해요. 싫은 건 싫다 말하는 용기를 이 나이 돼서야 배운 거죠.
이 말을 듣고 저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되묻게 되더라고요. 우리는 평생 얼마나 많은 관계에서 좋은 사람으로 남기 위해 내 마음을 속여왔을까? 어르신은 요즘 동네에 있는 복지관이나 문화센터도 종종 가신다고 해요. 근데 친구를 만들려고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배우고 싶어서 즐기고 싶어서 가신대요.
요가도 하고 뜨개질도 배우고 있어요. 어떤 날은 옆자리 어르신이랑 한마디도 안 나누고 돌아오기도 해요. 근데 그게 더 편해요. 괜히 마음 졸이며 다음엔 또 약속 잡아야 하나? 이런 생각 안 해도 되니까요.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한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는 친해진다는 걸 너무 부담스럽게 만들어왔던 건 아닐까요?
여러분도 혹시 그런 경험 있으세요? 한번 밥 먹으면 다음엔 또 커피 마셔야 하고 그러다 보면 의무감만 남는 사이가 돼버리는. 정순 어르신의 방식은 달랐습니다. 가볍게 웃고 가볍게 스쳐가도 괜찮은 관계. 그 안에서 자신은 더 자유로워졌다고 하셨어요.
사람이 없어 외로운 게 아니라 내 마음이 나와 멀어져서 외로운 거더라고요.
정순 어르신이 조용히 하신 이 한마디가 저는 아직도 잊히질 않습니다. 처음 친구들과의 관계가 멀어졌을 땐 당연히 외로움이 밀려왔대요. 어떤 날은 식탁에 혼자 앉아있는 자신이 텅 빈 접시보다 더 공허하게 느껴졌다고요.
말 한마디 안 나누고 하루가 지나갈 때면 내가 이대로 늙어 죽겠구나 싶은 날도 있었죠.
여러분은 그런 느낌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가족도 곁에 없고 전화 한 통도 오지 않는 하루. 그 적막한 공기가 마치 자신을 투명인간처럼 만들어버리는 기분. 하지만 정순 어르신은 그 적막함을 마주하는 법을 배우셨대요.
도망치지 않고 그냥 그 외로움을 들여다봤어요. 내가 지금 외롭구나. 그렇게 인정해 주니까 이상하게 그 외로움이 차분해지더라고요.
그러고는 자신만의 작은 의식을 만들기 시작하셨답니다.
밤이 되면 촛불 하나 켜요. 그냥 책상 위에 작은 초 하나. 불빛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차분해져요. 그 촛불이 마치 내 마음을 바라봐 주는 것 같거든요.
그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누구도 말 걸지 않는 조용한 방 안에서 자신의 외로움을 피하지 않고 오히려 따뜻하게 안아주는 시간. 어르신은 말씀하셨어요.
외로움을 없애려 하지 말고 그 안에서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여러분은 지금 외로움을 어떻게 마주하고 계신가요? 그 감정을 억누르거나 애써 부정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정순 어르신의 하루는 이제 더 이상 누가 있어야 의미 있는 날이 아니래요. 오히려 작은 일상 하나하나에서 기쁨을 발견하는 날들이 되었다고 하셨어요.
아침엔 해 뜨는 거 보면서 고구마를 찝니다. 전기밥솥에 넣고 찌는데 그 김 올라오는 거 보는 것만으로도 참 좋아요.
이 말 너무 정겹지 않나요? 여러분은 아침에 일어나 무엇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나요? 정순 어르신은 TV를 트는 대신 주방 창문 열고 하늘을 먼저 본다고 해요.
해가 눈에 들어오면 마음이 먼저 깨어나요. 날씨 좋은 날은 베란다 화분에 물 주는 걸로 하루를 시작하죠. 화초도 사람처럼 다 기분이 있어요. 오늘은 잎이 쫙 펴졌네 하면 그날은 괜히 기분이 좋아요.
그렇게 하루가 천천히 시작되면 정순 어르신은 동네 마트에 가는 걸 행사처럼 즐기신대요.
장바구니 끌고 나가는 게요. 이젠 내일 중에 제일 큰 외출이에요. 근데 그게 좋아요. 딱히 누굴 만나지 않아도 마주치는 사람들 얼굴에서 세상이 돌아간다는 느낌을 받아요.
어르신의 하루는 거창하지 않지만 그 안엔 정성과 여유, 그리고 진짜 나를 위한 시간이 담겨 있어요.
예전엔 하루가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몰랐는데, 이젠 하루가 참 길어요. 근데 그 길이가 싫지 않아요. 오히려 천천히 걸을 수 있어서 좋아요.
여러분도 혹시 요즘 너무 빨리 하루가 지나가고 있진 않나요?
이 나이에 이렇게 차분한 하루를 산다는 게 얼마나 고마운 일인지 이제야 알겠어요. 젊을 땐 좋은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이젠 좋은 하루를 사는 게 더 중요해졌어요. 예전엔 남한테 폐 안 끼치고 말 한마디에도 예의 지키고 속이 상해도 미소 지으며 괜찮은 사람으로 보이려고 애썼지요. 근데 나이 들고 보니까요. 그렇게 살아온 날들이 정작 나 자신에겐 아무런 위로도 안 되더라고요.
이제는 누가 뭐라 해도 자신을 먼저 챙기기로 했대요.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는 이젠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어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혹시 오늘도 좋은 사람이 되려고 너무 많은 걸 참고 계시진 않나요? 정순 어르신은 자신의 인생 철학을 딱 3가지 말로 정리해 주셨어요.
하나, 기대하지 말 것. 기대는 상처를 키우는 씨앗이에요. 내가 준 만큼 돌아오길 바라지 않으면 마음이 참 편해져요. 둘, 억지로 이어가지 말 것. 관계는 자연스러워야 해요. 붙잡는다고 진짜 인연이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셋, 나에게 미안하지 않을 것. 나를 외롭게 한 사람보다 내가 나를 방치했던 시간들이 더 아파요. 이젠 나한테 잘하려고 해요. 혼자 밥 먹을 때도 따뜻한 국 하나는 꼭 챙기고요.
이 3가지 원칙이 정순 어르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고 하셨어요. 이 철학은 누구에게 잘 보이기 위한 게 아니라 진짜 나로서 살아가기 위한 삶의 자세였습니다. 정순 어르신에게 물었습니다.
이제 외롭지 않으세요? 그랬더니 조용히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외로움은 여전히 있어요. 근데 이젠 그 외로움도 내 친구 같아요.
그리고 뜻밖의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사실 요즘 작게라도 글을 써보려고 해요. 하루에 있었던 일들, 느낀 감정, 그냥 혼잣말처럼 적어보는 거죠.
그게 어르신의 새 계획이었습니다.
언젠가 나 같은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싶어서요. 나처럼 친구와 멀어지고 혼자 남겨진 것 같아 힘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살아도 괜찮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정순 어르신의 이 마음이 참 따뜻하지 않나요? 그분은 대단한 꿈을 꾸는 게 아닙니다. 유명해지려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은 것도 아니에요. 그저 지금 이 순간 자신의 마음을 다정하게 돌보는 삶, 그리고 언젠가 누군가에게 조용한 위로 한 줄을 건넬 수 있는 삶.
나는 이제 누군가의 단톡방에도 없고 전화번호부 맨 아래로 밀려난 사람이지만 그게 외롭지 않아요. 내가 나와 가장 가까워졌거든요.
그 말에서 저는 진짜 노년의 평화라는 게 관계에 많고 적음이 아니라 스스로를 품는 깊이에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르신은 마지막에 이렇게 덧붙이셨어요.
이제는 누군가와 잘 지내기보다 하루하루와 잘 지내고 싶어요.
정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듣고 나니 제 마음속에도 질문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나는 지금 나를 지치게 하는 관계를 붙잡고 있진 않은가? 혹시 여러분도 그런 사람 있지 않으신가요? 만나고 나면 이상하게 기운이 빠지고 말 한마디에 마음이 상하면서도 그래도 오래된 사이니까 하며 억지로 이어가는 관계. 그런데 말이죠. 그런 관계는 결국 내 삶의 온기를 조금씩 앗아갑니다. 사람이 소중하다고는 하지만 무조건 다 품을 순 없더라고요. 어느 순간부터는 나를 피곤하게 하는 사람과는 거리를 둬야 내 마음에 여백이 생겨요. 여러분, 그 여백 있으신가요? 하루 종일 누군가의 말에 시달리고 SNS 알림에 눌리고 관계에 끌려다니느라 정작 내 마음을 돌볼 틈이 없는 나날들. 그런데 그런 관계, 과연 지금의 나에게 꼭 필요한 걸까요? 우리는 나이를 먹으면서 더 많은 사람을 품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반대일지도 모릅니다.
나이 들수록 조금씩 덜어내고 정리하고 비워가는 용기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정순 어르신은 덜어낸 관계 덕분에 더 진실한 하루를 살고 계십니다.
이젠 하루에 단 한 사람과 진심으로 웃는 게 10명과 억지로 웃는 것보다 100배는 좋아요.
이 말이 마음에 깊이 남습니다. 정순 어르신은 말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과 멀어져도 내가 나와 가까우면 괜찮아요.
이 말 처음엔 조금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어요. 내가 나와 가깝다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어르신의 하루를 찬찬히 들여다보면 그 의미가 자연스레 느껴집니다.
요즘은 매일 밤 내 마음한테 인사를 해요. 오늘 하루 잘 살았니? 하고요. 좋았던 일도 떠올리고 속상했던 일은 다독여요. 누구한테 말 못했던 서운함도 그냥 내 마음에게 말해요. 그렇게 하루를 마무리해요.
그 장면 상상해 보셨나요? 조용한 밤, 불 꺼진 방 안에서 내 마음과 둘이 앉아 하루를 돌아보며 나 자신을 껴안는 시간. 그게 바로 자기 자신과의 연결입니다. 요즘 우리는 너무 많은 관계 속에서 자기를 잊고 살고 있어요. 누구 눈치 보느라, 무엇에 쫓기느라, 내가 진짜 뭘 좋아하는지도 어떤 감정으로 살고 있는지도 모른 채 하루를 흘려보내곤 하죠. 내가 나를 들여다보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남의 평가가 신경 쓰이지 않아요. 내가 나를 잘 아니까 누가 나를 몰라줘도 괜찮아요. 여러분, 혹시 지금 내 안에 쌓여있는 이야기 혼자 꺼내보신 적 있으신가요? 누군가 들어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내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진짜 친구는 자주 보지 않아도 내 마음이 흔들릴 때 떠오르는 사람이에요. 정순 어르신이 조용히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릴 땐 친구가 많아야 외롭지 않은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은 알아요. 수십 명이랑 밥을 먹어도 마음이 얼 땐 하나도 위로가 안 된다는 거요.
여러분은 지금 그렇게 마음 깊이 남아있는 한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리고 혹시 그 한 사람이 바로 여러분 자신은 아닌가요? 정순 어르신은 오랜 친구와의 인연을 정리한 후 시간이 흐른 어느 날 우연히 다시 그 친구를 마주하게 되었다고 해요.
시장에서 마주쳤어요. 서로 눈이 마주쳤는데 딱히 인사할 말도 없고 그냥 눈인사만 하고 지나쳤죠.
그리고 나서 집으로 돌아와 그날 밤 조용히 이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우린 서로의 계절을 다르게 기억했구나. 그 친구는 아마 아직도 정순 어르신을 멀어진 사람이라 생각했겠죠. 하지만 정순 어르신은 이제 그 인연을 고맙게 보내준 사람으로 기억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 차이가 바로 인생 후반에서 얻게 되는 관계의 지혜 아닐까요?
이젠 누군가에게 내 편이 되어 달라고 애쓰지 않아요. 대신 내가 내 마음의 편이 되려고 해요.
그렇게 말하는 어르신의 눈빛엔 더 이상 원망도 미련도 없었습니다. 오직 단단함과 평화만이 남아있었죠.
사람들은 혼자라는 말을 외로움과 연결 짓지만 나는 이제 그 안에서 자유를 느낍니다.
정순 어르신의 말은 단순한 위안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삶을 통과하며 스스로 깨달은 진짜 자유의 정의였죠.
이젠요, 누가 날 필요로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내가 나를 충분히 필요로 하거든요.
그 말 들으시면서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정순 어르신은 이렇게 덧붙이셨어요.
노년은요, 누구와 함께 살아가는 시기가 아니라 나와 가까워지는 시기예요.
이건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인생을 통과한 사람만이 건넬 수 있는 깊은 한마디입니다. 살다 보면 꼭 지켜야 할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나 자신이었어요. 정순 어르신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느 날 갑자기 거울 속에 낯선 노인이 서 있더라고요. 그게 나인 걸 알고 나니까 이젠 더는 미루면 안 되겠더라고요. 남 눈치 보느라 못했던 일들 나답게 살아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매일 밤 이런 한 문장을 속으로 읊조린다고 하셨습니다.
오늘도 나답게 살았구나.
그게 어르신이 남기고 싶은 마음 유언이었습니다. 누구를 위한 인생이 아닌 내 마음에 부끄럽지 않은 하루.
나이 들어 제일 후회되는 게 뭔 줄 아세요? 남한테 잘 보이느라 내가 나한테 못했던 거요.
정순 어르신의 이야기를 따라오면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느끼게 됩니다. 인생 후반의 평화는 관계를 잘 정리하는 데서 시작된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여러분은 이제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 어떨까요? 수고했어. 괜찮아. 그만해도 돼. 그 따뜻한 말, 혹시 아직도 남에게만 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정순 어르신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주셨습니다. 1. 관계는 억지로 이어갈 필요 없다. 2. 진짜 친구는 마음에 남는 사람 한 명이면 충분하다.
3. 나와 가까워질수록 삶은 조용히 단단해진다. 4. 혼자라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라 자유다. 5. 오늘 하루 나에게 부끄럽지 않게 살자. 이 5가지 혹시 한 문장이라도 여러분 마음에 머물렀다면 그건 이제 여러분의 지혜가 되신 거예요.
괜찮아요. 이렇게 살아도 충분히 잘 살고 있는 거예요.
혹시 지금 이 말을 누군가에게 꼭 듣고 싶으셨던 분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방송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정순 어르신의 인생에서 우리가 배운 건 결국 늦었다고 생각되는 그 순간이 가장 나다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때라는 겁니다. 그 누구의 기준도 아닌 내가 기분 좋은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노년의 지혜이자 우리 모두가 지금 이 순간부터 실천할 수 있는 삶의 방식이겠지요. 그럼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참 잘 살아낸 하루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따뜻하고 실질적인 이야기들이 계속 필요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건강하고 따뜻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저는 또 찾아뵙겠습니다. 당신의 노후를 응원하는 채널 다시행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